안녕하세요. 오늘은 천수의 사쿠나히메 겨울 일 년차 농사가 다 끝나가면서 뼈를 만들었습니다. 음, 벌써 봄이야. 흙이 꽁꽁 얼어있으니까 논 한번 갈아볼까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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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와, 이거 진짜 이렇게 노동하는 거야 이거? 뭐야 이 게임. 진심이야. 지, 지도 탐지하고 있어. 아니 이거 땅을 지금 갈고 있긴 한데 갈다가 뒤돌아보면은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는 느낌이야.
그거 조이스틱에서 L인가 R 누르면 노란색 센서 나와서 보임.
야, 사, 살려주세요. 이게 반이라고? 애 밥이라도 먹여요? 밥이당. 밥 줘.
어림없는 소리.
개년아. 어? 야, 뭐하냐? 뭘?
더 망했다.
설마 똥 만들고 있었나? 응? 아침부터 밤까지 유이가 따라다녀서 머리가 이상해질 것 같아. 응? 앗! 유이가 좋아하나봐. 킨타쿤. 킨타는 몰랐다. 저 때가 자기 인생의 처음이자 마지막 여자친구란 걸 그때는 알 수 없었다. 나이가 조금만 들어서 중학생만 돼도 징그러워지고 여자사람 친구라곤 단 한 명도 없게 될 것이다. 애초에 뭐 남중남고 나온 애들은 초등학교 때 친구들이 마지막 여사친이어가지고 슬프기도 하고요. 그런 친구들 몇 있습니다. 근데 그건 핑계고요. 잘생기면 어, 아 여기까지? <laughs> 쓰레기 같은 날 되세요. 아니 이렇게 잘 심는데 뭐 하는 거야. 나 안 도와주고. 이게.
わしはすでに一働きしてきたというに。
つれえのはおめえばりじゃねえ。
아니 얘들아, 이렇게 잘하면은 좀.
やめせかいまる。あっちへ来さい。お主らは狩りにはいかん。わしの苦労などわからんのじゃ。
맞아.
お だずなよ。
사쿠나 혼자 나왔는데 씨.
誰がこれだけの田を起こしたんだっぺ。 みんな生だらしてねえ。
내가 했는데?
おめが見てねえだけだ。
어?
うい
어.
この木風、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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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성 터졌네. 아니, 아무리 그래도 싸대기는 좀.
静ね、またはたきつけっと。
이야, 순진하게 생겨가지고 씨발 하는 짓 보소.
やめて。
寝つきの悪さよ、心根弱さよ。
<laughs>
どうした？ついに頭に来 たか。
맛이 갔다.
いや、今のは田植え歌だ。
歌えば辛さも紛れる。
야 그게 무슨 노동요냐. 롤러코스터 가져와라.
ねずけよ。ねずきの悪さよ。心根弱さよ。
어, 미르테가 선교사 출신이네. 음, 그래서 계속 입에다가 신을 달고 살았구만. 사장님, 존나 열심히 했습니다를 지금 저렇게 표현한 거야, 혹시? 저 아까부터 계속 거, 거슬렸는데, 저, 어, 저. 아니, 이거 유튜브 어떻게, 어떻게 올라가라고. 아, 초우레시. 아, 일본 말처럼. 아, 아 일본, 일본 말이니까. 음, 음, 음. 초우레시인데, 이제 우리나라는 조하고 이렇게 딱 그 언더바를 딱 해서 이제 존나 기뻤습니다. 이거 너무. 자, 이거를요, 이제 이 분 도미가 됐잖아요. 십 분 도미 해야 돼요. 멍멍? 멍멍? 어! 이거는 멍멍해도 인정이지. 이거는 멍멍해도 인정이지. 아유, 귀여워. 이랬으니까 멍멍하지. 아이고, 귀여워. 헐, 존나 귀엽다.
どうしたんじゃ？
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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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そうじゃな。
잘했어. 가이마루 아주 잘했어. 어이구, 귀여워라.
오! 어머머머머머머머. 어머머머머머머머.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. 아유, 귀여워. 아이고, 귀여워. 아, 시바견 키우고 싶다. 너무 귀엽다. 아, 귀여워.
뚝딱.
아! 아! 응. 응. 으아! 내가 볼 때는 이거 바둑판이야. 아니, 님들 나 지금 이거 보고 뭐 생각한 줄 알아? 그 바람의 나라에서 뱀굴 가면은 뱀고기 존나 떨궈져 있잖아. 뱀, 뱀고기 같잖아. 아, 뱀굴이요. 아유, 씨.
食べるますか？
야, 밥 다 먹었냐? 아, 비 오면 걷어야 돼요?
태어난 자질은 노예인 노예의 신 사쿠나.
어, 뭐야. 걷는 거야, 걷지 않는 거야? 이거다. 일 년 농사 조졌어. 아씨, 이거 비료 오지게 썼는데. 아이고, 내 팔자야. 씨. 아유, 내 일 년 농사가 아주 그냥 이거 그래, 뭐 수해났다고 치자. 응. 아유, 내 인생 아주 처량해 처량해. 이거 인간계로 내려와가지고 이거. 아이고, 인간들한테 또 속고 또 속아가지고 말이요. 응? 인간들 말을 듣는 게 아니지, 이제 혐간 새끼들 이거. 응? 왜 자연재해는 어쩔 수 없다고는 하지만은 사실 자연재해도 말이야, 어? 내가 대비를 철저하게 하고 내가 제대로 된 상식이 있었으면 이런 개고생은 안 했지. 응? 아이, 혐간 새끼들 이거 진짜 다, 다시, 다시는 내가, 어? 이 인간들 말은 내가 믿지를 않을 거예요. 할머니 괜찮으세요? 괜찮진 않단다. 응? 이게 내가 올바른 지식이 있었으면은 농사를 망치지 않았겠지만 이 혐간 새끼들 자꾸 구라핑을 찍으니까는 농사가 망하는 거 아니에요. 예. 으. 씨, 내 일 년치 아이, 왜 이렇게 또 많이 지어놨어?
こんなところか。これはこれで大変な仕事じゃのう。
안타까워요. 벼농사! 좋아. 올해는, 올해는 안 망한다. 아씨, 왜 이렇게 힘겹게. 좋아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사실 이게 제일 힘들어. 아니, 나 저번에 구십삼 퍼센트에 구십칠 퍼센트 했어. 구십구 퍼센트가 더 빡치겠지만은. 아, 이게 몇 프로일까? 어두운 부분이 또 있나? 내가 이 새끼 대사에 속았단 말이야, 님들. 아, 완벽하다 하고 했는데 구십칠 퍼센트 박아버리기. 어, 이제 이 정도면은 그럴싸? 이 정도면? 좋아! 종료!
こんなところか。うむ、よく耕せたと思うぞ。
안타까워요. 집에 왔다.
サクナ、大変です。
뭐야?
カイマールが、カイマールが。
나 얘 채집 보내놨는데?
落ち着け、ミルテ。
今朝までいたけんども、ちっと目離した隙にどっか行ってしまいした。田植えもんのおじさんも心当たり探すっていなくなるし。
나 채집, 아, 아, 왔어, 왔어, 왔어. 우휴. 야, 왔어. 엄살 떨지 마. 어, 야, 왔어. 엄살 떨지 마. 어, 채집 갔다 왔어. 엄살 떨지 마, 씨. 안 왔나? 응? <laughs> 어, 어, 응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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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찾으러 가야 되나? 아니, 나 밥 먹고 싶은데, 일단. 이가 나오는데.
なんとかならねすかや、神様。
なんとかするしかないが、はてさて、どっちを探したものかの。
사태, 사태.
この犬使ってみろ。後から追えるようにって、お っさんが置いていったんだ。
아, 시바짱 너무 귀여워.
よし、ならば匂いをたどってみるか。
오. 안개 낀 산등성이. 응, 밥 줘. 음. 자, 우리 오늘 쿠이쿠이 없이 밥 먹, <laughs> 밥 잘만 먹네.
いただきます。
이 새끼들. 지금 애가 실종이 됐는데. 애는 굶는지 밥을 먹는지 생사를 알 수가 없는데 일본 해놓고 치즈물만 냅두고 아주 그냥, 응? 그래요. 이거라도 먹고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. 응? 아이씨. 쿠이쿠이 이거 실종 삼 일째 이거 경찰에 신고해도 이거 늦었다. 어? 어떡하면 좋냐? 입 하나 줄어든 거지 뭐. 두 개가 줄은 것 같은데요.